생활 속 사례에서 민주주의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아봅시다.
나의 생각 다르다. 너의 생각.
생각이나 의견이 달라서 갈등을 겪었던 경험이 있나요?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러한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해가는 과정이 정치이다.
정치라는 거 너무 어려워요. 잘 모르겠어요.
하나도 어렵지 않아. 우리 생활 속에서 정치의 예를 쉽게 볼 수 있어.
집안일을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
제가 신발장을 정리할게요.
그럼 저는 제 방 청소를 맡아서 할게요.
가정에서 집안일을 분담하는 문제로 가족회의를 하는 것도 정치에 해당한다.
청소당번을 정해봅시다.
청소당번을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모둠별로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하면 어떨까요?
우와, good.
학급에서 청소 당번을 정하는 문제로 학급 회의를 하는 것도 정치에 해당한다.
전교어린이회 임원선거.
학교에서 전교 어린이회 임원을 선출하기 위한 전교 임원 선거도 정치에 해당한다.
주민회의.
우리 지역의 쓰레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지역에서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려고 주민회의를 여는 것도 정치에 해당한다.
국가의 일은 우리들만 할 수 있지.
옛날에는 왕이나 신분이 높은 사람들만 국가의 일을 의논하고 결정할 수 있었으나 오늘날에는 모든 사람이 신분이나 재산, 성별과 관계없이 사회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
이처럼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권리를 갖고
자유평등 민주주의.
그 권리를 자유롭고 평등하게 행사하는 정치제도를 민주주의라고 한다.
민주주의의 다양한 예를 알아봅시다.
제2회 어린이회.
학급회의는 학급의 문제를 민주적으로 해결하는 과정이랍니다.
학생자치회,
주민들을 위해 이러이러.
주민자치회,
이응이응을 위한 시민공청회.
시민공청회, 지방의회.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민주주의를 이루려면 모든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받아야 한다.
국가.
구속 no, 자유 yes.
국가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속받지 않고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
자신의 의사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를 인정받아야 하며
자유 내놔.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해서도 안 된다.
신분, 재산, 성별, 인종. 평등.
신분, 재산, 성별, 인종에 따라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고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한다.
사회적 약자와 타인을 배려하고 공동체를 항상 고려해야 한다.
민주주의의 꽃 선거.
선거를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부르는 까닭은 무엇일까?
옛날에는 한자리에 모여 지역의 중요한 일을 직접 결정했었지. 하지만
오늘날에는 모든 사람이 한자리에 모여 지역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기가 어렵다.
대표자.
너희들의 뜻이 그렇다면 내가 대표로. 그래서 자신의 뜻을 전달할 대표자를 뽑아 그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게 한다.
국민투표함.
나의 뜻을 전달해줄 대표를 뽑는 선거는 정말 중요해.
국민이 자신들을 대표할 사람을 직접 뽑는 선거는 민주주의의 기본이다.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공정한 선거를 위해 네 가지 원칙에 따라 투표가 이루어지고 있다.
만 18세 이상 누구나.
보통 선거, 선거일 기준으로 만 18세 이상의 국민이면 누구나 투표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한 표.
평등 선거, 누구나 한 사람이 한 표씩만 행사할 수 있어요.
본인 맞으시지요?
직접.
직접 선거, 투표는 내가 직접 해야 해요.
쉿.
누구에게 투표했는지는 나만 알 수 있어요.
비밀 선거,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 수 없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와 국민투표가 공정하게 이루어지도록 관리하는 독립된 기관이다. 부정선거가 일어나는지 감시하고 국민에게 선거에 관한 올바른 의식을 갖게 하는 교육을 한다.